저는 옛날부터 기획안을 쓰다가 막히면요, 항상 서점에 갔어요. 신간 코너나 베스트셀러 코너에 가면 보여요. 지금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것, 앞으로 사람들이 궁금해할 것들이 좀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제 손에 있는 이 10권의 따끈따끈한 신간이 얼마나 트렌디하고 관심사와 관통하는 책들이겠어요? 여러분, 광고 들어왔습니다. 광고가 들어왔어요. <laughs> 오늘 광고긴 하지만 여러분에게 정말 너무너무 도움이 되는 정보라서 제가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는데요. 자, 브런치 여러분 아세요 혹시? 우리 먹는 브런치 말고 카카오 브런치라고요. 글을 쓰는데 최적화된 플랫폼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출판사 편집자분들이 출근하시면 꼭 항상 찾아보는 미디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글을 잘 쓰는 분들이 많이 모여 계세요. 그리고 내가 글을 좀 한번 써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꼭 가입해서 글을 쓰는 미디어죠. 물론 저도 가입돼 있습니다. 그곳에서 지금 매년 작가들을 찾아서 책을 내는 프로젝트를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제8회 브런치북 대상 수상작들을 발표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걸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직접 광화문 교보문고에 갔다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방금 제가 너무 설정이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렇게 한적한 광화문 교보에서 책을 구경하고 있는 여유, 호사를 누리게 되었으니까 여러분에게도 상품을 선물하고 싶은데요. 댓글 이벤트 통해서 카카오 프렌즈 물품을 드리고 있어요. 꼭 댓글 확인해 주시고 이벤트도 참여해 주세요. 자, 그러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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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가봅시다. 뿅뿅! 짜잔! 새로운 작가의 탄생이라는 전시회에 왔습니다. 브런치북에서 이제 글을 쓰는 작가님들 중에서 아주 좋은 작가님들의 출판사들이 찾아냅니다. 이 과정에서 브런치는 아무런 힘을 행사할 수 없고요. 출판사에서 정말 이제 단독으로 좋은 책들을 쓰시는 좋은 작가님들을 선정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이 전시가 이제 열릴 동안 여러분들도 한번 오셔서 책을 골라보시면 좋겠어요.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재밌는 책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저도 한번 읽어봐야 되잖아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룻밤 미술관. 잠깐만, 여기 이런 분에게 추천합니다. 실수투성이인 분들, 집중력이 없는 분들, 우울하지만 행복하고 싶은 분들, 우리 PD님에게 선물할 <laughs> 것으로 제가 하나 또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고른 10권을요, 빨리 열심히 읽고 여러분에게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어떤 것들을 특히나 추천해드리고 싶은지 여러분에게 빨리 소개를 해드릴게요.
무거워. 정말 무겁네요, 여러분. 이 10권의 책입니다. 뚜루뚜루뚜. 제가 여러분 대신 읽고 이제 어떤 내용들이 있었다라는 것들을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생각하기에 두 권씩 이렇게 묶일 수 있는 특징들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찐소리 냈어. 아, 무거워. 광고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는 젊은 ADHD의 슬픔, 두 번째는 우리 세계의 모든 말입니다. 이 두 권은요, 어떤 공통점으로 묶일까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 두 권은요, 90년대생이 쓴 책이라는 것입니다. 젊은 ADHD의 슬픔은 저자가 ADHD라는 진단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ADHD가 뭔지 아시죠? 집중력이 결핍된 상황인데요. 예전에는 아이들에게만 ADHD가 있다고 생각을 했었지만 최근에는 성인 ADHD에 대한 관심이나 또는 이런 진단을 받는 분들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저자는 담배를 도저히 끊을 수가 없었대요. 자기도 힘들어서 끊고 싶고 막 그런데 안 되더래요. 그리고 어떤 것들에 너무 지나치게 중독이 되고 말실수를 너무 많이 하고 또 어떤 실수를 안 해야지라고 했는데 자꾸 실수를 하게 되고 또 자꾸 집중력이 너무 없으니까 자꾸만 딴 생각이 막 너무 많이 드는 거죠. 여기까지 이야기하니까 다들 뭐야, 나도 설마 ADHD? <laughs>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실까요? 그런 식으로 어릴 때부터 나의 어떤 특성이야, 나라는 사람은 원래 실수를 자주 하는 사람이잖아 생각을 했던 것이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으면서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작가가 ADHD를 내가 진단을 받은 이후에 어떻게 살아가야 하지? 를 고민하면서 쓴 이야기인 거죠. 내가 혹시 ADHD인가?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읽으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우리 세계의 모든 말이라는 책이죠. 이 책에서 김이슬이라는 작가와 하연이라는 작가가 좋아하는 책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나는 이 책을 이렇게 읽었어, 너는 어떻게 읽었니? 라고 절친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절친들이 성향이 정말 다른 것 같아요. 저자 소개를 보면 김이슬 씨는 일주일에 한 번씩 로또를 사는 사람이래요. 그리고 하연 씨는 로또를 사는 돈이 세상에서 제일 아깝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래요. 이렇게 다른 성향의 사람들이 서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서로가 읽은 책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는지를 보면 굉장히 다른 사람들의 어떤 교환일기를 보는 것처럼 흥미진진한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 20대 때는 너무 괴로운 것들, 고민되는 것들, 이해되지 않는 것들이 많죠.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이거 나만 이렇게 외로운 거 아니지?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책입니다. 저는 여기에서 가장 좋았던 표현이 하나 있었어요. 이 하연이라는 작가가 함께 이 책을 쓴 이제 이슬 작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삶이 한 편의 영화라면 내 영화가 끝날 때 크레딧에 나를 지켜봐준 목격자들이 하나하나 등장을 할 것이야. 그렇게 생각했을 때 너를 내 인생 영화의 크레딧에 넣는다면 너는 목격자가 필요한 순간마다 내 삶에 기웃거려준 사람이라고 나는 너를 쓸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서로가 각자의 삶에서 크레딧을 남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서로에 대해서 어떻게 애정 있게 편지를 나누어 가는지를 보고 보여주고 있는 책입니다. 두 번째로 묶을 수 있는 책은요, 사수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돼지를 키운 채식주의자입니다. 이 두 권의 책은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렇게 묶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기만의 고유한 질문을 던지고 자기만의 시도로서 자기만의 답을 찾아낸 사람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은데요. 사수가 없어도 괜찮습니다의 저자 이진선 씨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수가 있어야 할까? 사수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나 역시도 언제나 항상 생각했다. 직장에 가면 나를 잘 지도해주는 사수가 있을 줄 알았다. 그런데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사수는 많지 않더라는 거죠. 사수의 자격이 있어서 사수가 된 게 아니라 그냥 그 자리에 좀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사수가 된 사람도 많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사수가 있어야 돼 라는 질문 자체가 잘못되었어. 사수가 없다는 걸 기본으로 하자. 내가 사수가 없는 상태에서 내가 스스로 나를 발전시키고 스스로 내가 일터에서 나의 부족한 것들을 찾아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이야기들을 본인의 시행착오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사수는 없는 게 기본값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두 번째, 세 번째에서는 내가 뭘 알고 뭘 모르는지를 아는 것부터 시작이다. 그것이 바로 자기 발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초심자들은 내가 뭘 알고 뭘 모르는지조차 모르거든요. 그러면 내가 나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했다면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가져야 되지? 라고 질문을 하면서 당신이 부족한 것을 찾아나갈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방식들 같은 것들을 팁을 주고 있는 책입니다. 제목이 굉장히 좀 생소하죠. 돼지를 키운 채식주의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저자는요, 채식주의자였대요. 근데 채식주의자로서 채식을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궁금증이 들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채식을 해야 돼라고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동의하기는 너무 힘든 가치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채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이유도 사실은 어쩌면 공장식 사육, 공장식 축산의 문제점이 너무 많으니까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우리만의 시도를 한번 해보자라고 해서 직접 이제 귀촌을 하셔서 직접 마당에서 돼지를 3마리를 키워보십니다. 그래서 이 마당에서 직접 돼지를 키워서 직접 잡아먹습니다. 이런 질문을 저자는 던지고 있습니다. 덩어리로 나온 상품들을 우리가 사면서 자꾸만 이것이 생명이라는 것을 까먹습니다. 그런데 고기는요, 생명입니다. 사람들은 완전한 변화만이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육식이 너무 문제가 많아. 그럼 우리 채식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물론 너무 좋은 대안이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선택을 찾아보자라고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작은 선택으로 변화를 만들 수 있다. 우리가 삼겹살을 덜 먹고 뒷다리살을 먹는다면 돼지의 전체 사육 마릿수를 줄일 수 있다. 자연 양돈 방식으로 기른 돼지고기를 먹는다면 돼지의 고통을 줄일 수 있다. 마블링이 없는 3등급 소고기를 먹는다면 옥수수 생산을 줄일 수 있다. 옥수수가 줄면 죽음의 해역을 좁힐 수 있고 지구의 허파인 아마존을 지킬 수 있다.
고기 섭취량을 줄인다면 세상이 변할 수 있다. 우리의 선택으로 조금씩 바뀌어 갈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완전한 채식만이 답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선택들을 어쩔 수 없잖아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선택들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식탁 위의 고기가 아닌 살아있는 돼지와 내가 1년을 함께 해봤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내가 알아낸 것을 여러분도 알았으면 좋겠다. 고기는 3분 요리가 아니라는 것을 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제가 세 번째 주제로 묶을 수 있는 두 권의 책은요, 바로 소소한 일상생활 에세이입니다. 합정과 망원 사이라는 책이 있고요. 대체로 가난해서라는 책 두 권을 소소한 일상생활 에세이라고 묶을 수 있겠는데요. 사실 저는 합정과 망원 사이 이 책을 너무 공감하면서 읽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정확히 합정과 망원 사이에 살고 있거든요. <laughs> 저희 집 도로를 하나 건너면 합정이고 제가 망원에 살고 있습니다. 합정과 망원 이 사이는요, 사실 조금 특별한 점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 합정 이쪽 자체가 원래도 출판사가 많았기 때문에 작가들과 출판사 편집자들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거기다가 파주 출판단지 셔틀버스가 바로 다니기 때문에 출판사 편집자들이 굉장히 많이 다닙니다. 우스갯소리로 이런 얘기도 합니다. 대전에 가가지고 박사님 그러면 이제 절반이 돌아보는데 합정 카페에서 작가님 그러면 절반이 돌아본다 뭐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합정 망원 이쪽은 좀 작가나 프리랜서 이렇게 1인 생활자 좀 젊은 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세요. 그리고 좀 트렌디한 동네다 보니까 아무래도 비건 식당도 굉장히 많고요. 독립서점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북카페도 굉장히 많죠. 이런 식으로 좀 싱글들이 그리고 좀 프리랜서들이 많이 사는 동네다 보니까 재밌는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이분이 기자 생활을 하면서 싱글 생활을 하면서 합정과 망원 사이에서 내가 만났던 사람들, 내가 갔던 동네의 특성 이런 것들, 특히나 이쪽은 아무래도 1인 프리랜서들이 많이 살기 때문에 재밌는 담합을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을 하면서 내가 직장인으로서 또는 생활인으로서 이렇게 이 동네 안에서 이런 재밌는 이야기들을 내가 겪었어. 여러분도 다 자기가 살고 있는 동네를 조금 낯설게 보면 좋겠어요. 자기가 살고 있는 동네에서 이런 에피소드를 만들어 보세요 라고 제안하는 굉장히 즐거운 책입니다. 굉장히 공감이 되는 책이에요. 근데 약간 배신감 느껴지는 게 이 책 탈고하시자마자 이사 가셨대요. <laughs> 이제는 합정과 망원에 살고 계시지 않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대체로 가난해서라는 이 책은요, 가난한 생활자의 에세이 일상을 이제 그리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 작가분이 출판 쪽에서 프리랜서로 일을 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이제 남편분도 아무래도 음악 쪽에서 이제 프리랜서로 계시다 보니까 정기적인 수입이 좀 들어오지 않고 아무래도 들쭉날쭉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생활에 안정을 찾기가 조금 어렵고 돌이켜보면 항상 나는 여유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대체로 가난하지만 대체로 불행하지는 않았던 나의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짠한 이야기인데요. 그렇다고 막 슬픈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냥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저도 정말 공감을 했던 게 막 미니멀리즘 이런 이야기를 하고 깨끗한 집들 TV에 많이 나오지만 내가 가난해 봐서 아는데 말이야. 가난하면 일단 베란다가 있는 집에 살기가 어려워요. 기본소득이 있다면 우리가 조금 더 미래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조금 더 앞날을 조금 더 건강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해서 우리가 공감도 하는 한편 그러면 우리가 어쨌든 조금 더 나은 방식으로 우리가 다 같이 잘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질문도 던지게 해주는 책입니다. 네 번째로 묶을 수 있는 이 두 권의 책은요. 하룻밤 미술관이라는 책이고요. 한 권은 그림으로 나를 위로하는 밤이라는 책입니다. 제목만 봐도 딱 아시겠죠? 그림으로 엮을 수 있는 책이죠. 그림이라는 주제로 엮였지만요, 이 둘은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하룻밤 미술관은 책 제목이나 부제에서 설명하는 것처럼 미술에 발담그고 싶은 당신을 위한 교양을 쌓을 수 있는 생애 첫 미술책입니다. 내가 아는 화가라고는 피카소 정도? 이런 분들이 재밌게 읽을 수 있는 교양서입니다. 기자님들이 굉장히 어떤 사회 이슈를 쉽게 설명을 해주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정말 그림에 관심 없는 사람들도 이걸 읽어보면서 이 화가의 어떤 일생 같은 것들을 이야기를 많이 해줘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제가 보는 내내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막 고흐는 정말로 자기의 귀를 자기가 자른 걸까요? 고흐는 왜 자기 귀를 자르게 된 걸까요? 고흐는 정말로 자살한 게 맞을까요? 뭐 이런 식으로 약간 보다 보면 우리 어릴 때 재밌게 보던 서프라이즈 TV 있잖아요. 그걸 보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그림은 잘 모르지만 그림에 대한 어떤 교양을 쌓고 싶어. 이중섭은 말이야, 이런 정말 아픈 가족사가 있대라는 것들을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읽는다면 정말 좋을 것 같고, 청소년들이 방학에 읽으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림으로 나를 위로하는 밤이라는 책은요, 말 그대로 나를 위로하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이 책을 쓰신 분이 원래 10년간 교사 생활을 하셨대요. 그런데 남편분 이제 직장을 따라서 중동으로 가시게 된 겁니다. 여러분, 중동으로 가게 되면 얼마나 외롭겠어요. 거기에서 이제 또 모르는 사람도 많고, 또 나는 중동에서 언어도 서툴고 이러다 보니까 이 저자분이 이 책의 제목처럼 외로운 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외로운 날이 많다 보니까 어느 날 그림들이 본인에게 말을 걸어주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되셨다는 거죠. 유독 어떤 그림이 나에게 꼭 말을 거는 것 같아. 그리고 그런 것들이 나에게 정말 위로가 되었어 라고 하는 것들을 독자들에게 전달합니다. 하룻밤 미술관은 교양서였다면 이것은 에세이인 거죠. 나의 이야기, 나의 어떤 실패, 나의 어떤 실수에 덧붙여서, 그런데 이 실수에 대해서 내가 곱씹고 있을 때 이 그림이 저에게 말을 걸었어요. 괜찮다고, 이런 이야기를 해주는 책입니다.
예를 들어서 마네라는 화가가 있어요. 그 마네라는 화가가 풀밭 위에 점심 식사라는 그림을 그렸는데 그 당시에 이 마네는요, 이 그림을 그리고 정말 많이 핍박을 받았어요. 평단 사람들에게 아니 어떻게 그렇게 외설적인 그림을 그려? 라고 비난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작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내가 항상 인생이 부적응하는 것 같고 나는 항상 언제나 여기에서 이방인인 것 같고 이럴 때 마네 이 그림을 생각하면 위로가 된다. 왜냐하면 마네가 이때 이렇게 많이 핍박을 받았지만 그 그림이 수준 이하여서 그랬던 게 아니라 당대의 사람들이 그림이란 이래야 해 라고 하는 어떤 그 기준에서 달랐기 때문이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마네의 이 그림은 다시 재평가를 받았다. 그렇다면 나라는 사람도 내가 부적응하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것도 내가 문제가 아니라 그냥 다만 나는 조금 달라서인 걸 수도 있잖아 라는 식으로 자기가 그림에서 그림과 공명하는 자기 에피소드를 찾아내서 제가 그랬다면 독자님들도 제가 그랬던 것처럼 이 그림에서 위로를 얻으실 수 있지 않으시겠어요? 라고 말을 거는 책입니다. 마지막으로요. 이 두 권의 책은요, 같은 주제로 엮이지만 굉장히 비주얼에서는 굉장히 차이가 나죠? 두께만 봐도 굉장히 다르죠? 네. 요걸 읽는데 오랜만에 공부하는 기분이었어요. 자, 요 마지막으로 제가 묶을 수 있는 주제는요, 뭐냐면 사회 시스템, 어떤 정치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책으로 제가 묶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책은요, 제목이 친절한 독재자 디지털 빅브라더가 온다 이죠. 친절한 독재자가 무슨 의미냐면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요즘 밥 먹으러 갈 때 어딘가에 무언가 물건을 사러 갔을 때 항상 하는 일이 있죠. 그게 바로 무엇이죠? QR코드를 찍죠. 또는 항상 어딘가에 전화를 해서 제가 여기에 출입을 했습니다라는 것을 항상 언제나 남깁니다. 저자는 이렇게 우리가 항상 언제나 이렇게 기록을 남기고 있는 것에 대해서 앞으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이렇게 우리의 어떤 일거수일투족이 모두 기록되는 것이 당연해질 텐데 우리 이런 삶을 계속 사는 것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인터넷에서 누군가에게 좋아요를 누르거나 어떤 상품을 내가 한번 클릭해 보잖아요. 그러면 그 내가 좋아요를 눌렀던 기록, 내가 무언가를 클릭했던 기록은 나의 개인정보가 쿠키로 남아서 내가 어떤 쇼핑몰에서 특가로 뜨면 님 저번에 이거 사고 싶어서 그때 이거 클릭했었죠? 지금 할인하니까 빨리 사세요 라는 식으로 자꾸만 나의 개인정보는 공유되고 공개되고 기업들에게 넘어가서 나의 공개가 사용되는 거죠. 그런 것처럼 저자는 질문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우리에게 우리의 사생활을 자꾸만 공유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의 일거수일투족은 모두 이제 까발려질 텐데 과연 괜찮으세요? 이것이 우리가 안전이라는 가치만으로 우리가 모두 오케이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정말 맞아요? 라고 질문하고 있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제목이 왜 친절한 독재자냐면요. 예전에 독재자들은 도청을 했어요. 도청을 하면 어떻게 돼요? 야, 도청을 했어? 나쁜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는 친절한 독재자의 시대는요, 어떻게 되냐면, 아, 저를 지켜주신다고요? 당연히 가져가셔야죠. 라고 우리는 개인정보를 친절한 독재자에게 갖다 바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비밀리에 할 필요도 없어요. 그러니까 친절한 독재자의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과연 이것에 대해서 더 문제를 제기해야 되지 않을까요? 정말로 이 방향으로 가도록 우리 놔둘 건가요? 라고 질문하는 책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야기할 책은 우리의 시스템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인데요. K민주주의, 정말 세계적으로도 유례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처럼 정말 이렇게 4.19 혁명 겪고요, 뭐 5.18부터 해서 촛불혁명 뭐 이런 것들을 했던 나라가 우리나라밖에 없잖아요. 정말 우리는 근현대사를 통틀어 봤을 때 이렇게까지 다이나믹하게 정권이 교체되고 이렇게 다이나믹한 세계가 별로 없었다는 거죠. 근데 그 정치의 변혁의 중심에는 언제나 선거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 저자는요, 현재 <laughs> 재밌어요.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일하고 있으니까 이제 선거로 읽는 한국 정치사를 써낸 것이죠. 우리의 운명을 바꾼 결정적 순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막 벼르잖아요. 우리 항상 지금 이게 마음에 안 들어. 다음 선거에서 본때를 보여줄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도 우리가 정말 민주주의의 정점에서 우리는 살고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역사를 한번 돌이켜보면 이렇게 우리가 자유롭게 투표를 할 수 있었던 것도 사실은 별로 오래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당시에 정말 대세여서 그분이 대통령이 되는 건 너무 당연했는데 왜 갑자기 다크호스처럼 나타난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될 수밖에 없었을까 같은 것들을 사례를 통해서 우리의 정치사를 굉장히 재밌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미래를 잘 보려면요, 사실 우리가 과거를 잘 돌이켜보면 되는 거죠. 우리 내년에 정말 중요한 선거가 있죠. 내년에 제20대 대통령 선거가 있잖아요. 대통령 선거에 앞서서 이 책을 읽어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 우리가 이전에 어떻게 우리의 세상을 바꿔왔지? 같은 것들을 우리의 역사 속에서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10권의 책을 전시하는 행사도 광화문 교보문고에서 계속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시간이 되시면 직접 가셔서 책을 한번 골라보셔도 좋겠네요. 자, 이렇게 브런치북 대상작들을 제가 소개를 해봤는데 올해에도 제9회 브런치북 대상 수상작을 또 9월 중순에 오픈을 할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미리 이제 지금부터 한번 제가 이제 이렇게 추천해 준 것들을 한번 참고로 하셔서 지금부터 미리 준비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요, 수상자들에게는 각 500만 원의 상금을 드리고요. 그리고 브런치에서 출판사들과 함께 출판부터 홍보까지 도와드린다고 하니까요. 관심이 있으시다면 지금부터 한번 준비를 해보시면 좋겠네요. 제가 내년에는 만약에 여러분이 쓴 책을 제가 가지고 이렇게 또 소개를 해드릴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 책 읽어보고 싶어 라고 호기심이 드시는 책이 있으셨죠? 어떤 책이 여러분의 호기심을 불러일으켰는지를 저희가 지금 댓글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댓글에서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아주 귀여운 상품을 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주세요.